할렐루야. 네, 오늘 호산나 성가대 찬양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를 진심, 진정 사랑하는 주님의 뜻이 예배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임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권세자들에게 복종하라고 해요. 근데요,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권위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과 저항의식이 강합니다. 참 권위를 누린 기억보다는 권위, 권력에 대한 참혹한 아픔이 더 많기 때문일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십이 장까지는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어떤 은혜의 통로가 되는지를 말했다면, 십삼 장은 특별히 교회 안을 넘어 이 세상의 경치, 정, 경제, 문화 속에서 어떻게 은혜의 통로가 되어야 하느냐를 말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가 너 권세자에게 복종해 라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공공의 권위나 권력을 가진 사람들 중에서 정말 존경하는 분이 떠오르십니까? 잘 떠오르지 않으시죠? 근데 어떻게 우리가 복종해요? 존경도 안 하는데? 더 이해가지 않는 것은 이 절 말씀입니다. 그 권세를 거스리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임과, 거스리는 것과 똑같대요. 그래서 심판당인데요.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권력자에게 복종하면 오히려 그 복종을 통해서 수많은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이 더 희생당하지는 않을까요? 스탠리 밀그램의 복종 실험이라는 유명한 실험이 있어요. 이 일대 교수였던 이제 밀그램은 권력자의 어떤 명령이 있더라도 그래도 사람들은 권력의 그 명령보다는 어느 정도는 도덕과 양심에 따라 행동할 것이다 라고 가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두 실험 그룹을 만들었는데, 하나는 이 학생들에게는 전기 충격 장치를 연결하고 이 선생의 역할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그 문제를 내서 학생이 틀리면 전기 충격을 가하도록 했어요. 근데 전기 충격을 십오 볼트부터 십오 볼트부터 사백오십까지 삼십 개 버튼을 지속적으로 이제 계속 누르도록 했습니다. 여러분, 몇 퍼센트의 선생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이 사백오십까지를 눌렀을까요? 거기는 삼백만 넘으면 위험하다는 표시, 표시가 있었고요. 어, 삼백만 넘으면 학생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고통스러워했어요. 몇 퍼센트가 사백오십까지 눌렀을까요? 일 퍼센트? 오 퍼센트? 육십오 퍼센트입니다. 물론 사람들은 그걸 누를 때 굉장히 불편해했어요. 그래서 주저하거나 거부하는 반응을 보일 때 어떤 지속적으로 명령자가 계속해서 실험하십시오, 아무 일도 나타나지 않습니다라는 명령에 점점 합리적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양심을, 양심이 죽어, 점점 죽어버린 거죠.
여러분, 우리가 권세자들의 지시를 따르지 않으면 우리는 막연하게 어떤 불이익을 당할 거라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굉장히 이성적이었고 어, 양심적이었던 독일인들이 히틀러와 나치의 명령을 따라서 자발적으로 복종해서 그렇게 수백만 명의 유태인을 죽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권력자에게, 권세자에게 복종해야 할까요? 그럼 오늘 말씀을 온전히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이 권력자의 권력과 사도 바울이 말하는 권세와 무엇이 다른가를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제가 미국과 한국에서 살면서 느끼는 가장 그 차이점 중에 하나가 이 공권력의 권위예요. 한국에서 경찰이 교통 위반 딱지를 떼려 하면은 신경질부터 냅니다. 막 사태질을 하죠. 근데 미국에서요, 손 올려보십시오. 총 꺼냅니다, 경찰이. 제가 그 교통 위반에 걸려서 어 제가 이제 주민등록 그 운전면허증이 그 차에 포켓에 있어서 또 꺼내려고 하니까 갑자기 프리즈 하더니 총을 내놓는 거예요. 그런 사고가, 사고가 많기 때문에. 한국 경찰들은 제대로 하는 일 하나 없이 세금만 축낸다고 불평하는 사람이 있다고 합시다. 아, 그런데 그 집에 도둑이 들어왔어요. 밤 열두 시, 두 시가 넘어가는데 옆집에서 그냥 학생들이 막 소리를 지르고 출판, 수, 막 술판을 벌여요. 내 자녀가 한 시, 보통 열두 시면 들어오는데 두 시까지 들어오지 않아요? 여러분, 이 사람이 맨 처음에 누구에게 전화할까요? 친구에게 전화할까요? 어디에게 <laughs> 전화할까요? 애타게. 경찰이죠. 우리는 평소에 권력자들이 법과 질서를 명분으로 우리의 자유를 빼앗는 것 같아 불평하지만, 사회의 어떤 질서가 무너져서 우리가 피해를 받을 때, 법에 의해 규정된 우리의 정당한 권리가 침략당할 때면 우리가 가장 애타게 찾는 것이 이 공권력, 경찰, 검찰이라는 거예요. 우리 영국의 사상가 홉스, 여러분 잘 아시죠? 어, 그 홉스는 자연 상태에서 인간을 만인의 만인에 대한 투쟁으로 보았습니다. 뭐, 뭐, 뭐 어려운, 어려운 거 없고요. 결국 힘이 있는 놈 한 명 남을 때까지 서로 싸우고 죽이는 거예요. 오징어 게임에 보면 할아버지가 이런 말 하죠. 이러다 우리 다 죽어. 이거예요. 그래서 나온 것이 이른바 사회계약설입니다. 아, 각 개인은 국가라는 절대적인 권력을 만들어서 거기에 자기의 어, 어떤 그 권력을 이양하죠. 대신에 국가는 개인들에게 안정과 번영을 추구할 수 있는 기본적인 통치 질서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개인은 그 질서에 복종하는 사회계약을 맺은 것이죠. 이 바울이 말하는 권세란 이 소수가 독점하는 권력이 아닌 이 다양한, 우리 얼마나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까? 이런 생각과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이 공적 권력 아래 모여서 소통하고 융합하여서 개인의 안정과 번영을 가져다주는 포용적 정치, 경제 질서를 바로 이 권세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론 이 권세는 독재같이 언제나 소수가 독점할 수 있는 위험성은 있어요. 그럼에도 왜 바울은 이 권세에게 복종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사역자니 복종하라고 권면하는 것일까요? 이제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관심입니다. 저는 옛날에 하나님이 저만 관심 있는 줄 알았어요. <laughs> 여러분 안 그러셨어요? 하나님이 우리 교회, 우리 대리교회, 하나님의 우리 친구들. 근데 우리가 신앙이 커가면서 하나님의 관심은 이곳이 아니라 이 땅에서 슬퍼하고 아파하는 아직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백성이라는 걸 알게 되죠. 수십만 명의, 수억, 수십억의. 여러분, 그들도 은혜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물론 이제 은혜의, 이 세상의 법이 아니라 은혜의 법을 에 속한 사람들은, 다시 말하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산 제물로 돼서 그 은혜로 나를 죽여본 사람들은 이제 자기 성을 무너뜨리고 그 은혜의 통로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성령이 강력히 역사하면 우리 은혜의 통로와 사람들, 통로로서 사람들은 심지어 자기 쓸 것을 다 나눠줘. 이 초대교회처럼. 그럼 가난한 자나 부한 자나 한 형제요 한 자매로 살아가는데 무슨 법이 필요하겠, 필요 있겠습니까? 근데 세상 그렇지 않아요. 이 땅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약육강식의 세계에서 살아갑니다. 은혜의 법을 경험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자기 성만 쌓으려다가 서로 빼앗고 죽이는 난장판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사역자, 사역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공공의 정치와 제도를 통해서 공공의 선을 흘리게 하는 세상의 권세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법이 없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가장 피해보는 사람이 누구일까요? 예, 그 사회에서 가장 연약하고 가난하고 힘없는 자들입니다. 힘, 약자, 힘 있는 자가 이 약자를 함부로 할 수가 없어요. 공공의 복지를 증진시키는 정치 제도와 경제 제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정부는 정부는 국민들에게 뭐 도로나 뭐 여러 가지 안전망이나 사회 시스템을, 인프라를 제공합니다. 그것을 이제 각각의 사람들이 사용하죠. 그걸 사용하여 어떤 사람들은 많은 부를 축적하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면 정부가, 국가는 일종의 사회 계약이죠. 조세를 거둡니다. 많은 세금을 걷어요. 그래서 어, 더 많이 부를 축적한 사람에게 더 많은 부를, 세금을 걷어서 어, 여러 가지 공공의 복지 정책을 통해서 가난하고 소외되는 사람들에게 더 많은 혜택이 흘러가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뒤처지거나 상대적으로 기회가 없는 사람들이, 청년들이 소외 더 기회를 얻어 한 계층이 형성되도록 은혜를 흘려주는 거예요. 바로 이렇게 공공의 제도와 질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더 낮은 곳으로 흘러가게 하는 은혜를 우리는 일반 은혜라고 합니다. 그럼 특별 은혜는 뭘까요? 특별 은혜란 우리가 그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한, 그 놀라운 경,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이 그 은혜로 자신을 죽이고 어, 물질을 헌신하고 각종 은사와 달란트로 은혜를 서로 안으로 흘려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것을 우리 특별 은혜라고 합니다. 이 두 개는 놀라운 관계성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세금을 정확히 내는 것도요, 은혜를 흘리는 거예요. 은혜의 통로로 사용하는 겁니다. 일반 은혜요. 그래서 오늘 육 절에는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로 말미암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중앙, 지방이나 중앙 정부가 정부가 이 국민으로부터 위임받은 권력을 보다 공공적으로 잘 사용하는지 모든 정책 결정 과정에 참여하고 감시하고 꼼꼼히 투표하는 것도 은혜를 흘리는 겁니다. 은혜의 통로로 사는 거예요. 일반 은혜죠. 그래서 아직은 아니지만 이 땅에 우리 특별 은혜를 받은 사람이 더 헌신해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임하기까지 이 땅에 연약한 백성들, 가난한 성도, 가난한 사람들이 그냥 약육강식으로 다 죽지 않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다스림 가운데 보호받을 수 있도록 하심이에요. 물론 강력한 거는 특별 은혜가 더 강력하죠. 교회는 시민단체도 아니고 복지단체도 아닙니다. 그, 그 사랑을 받은 우리가 그 사랑에 지배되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것이 본질적 사명입니다. 그래서 금산교회나 백정이 먼저 된 장로가 된 우리 승동교회나 백정의 아들 박서영이 흘린 그 놀라운 이야기냐, 원수까지 사랑한 손양원 목사님의 그 은혜가 흘린 그 능력이 사회까지 변화시킨 거예요. 사람들의 인식을 바꿔요. 여러분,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이요, 국가가 다양한 복지 제도를 통해서 제공한 것을 받는다고 합시다. 그래서 그들이 감동을 할까요? 그들이 변할까요? 아니요. 당연하게 생각해요. 왜요? 일종의 사회 계약이거든요. 그렇다고 그 일반 은혜의 흐름을 무시할 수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교회에서 봉사를 많이 하고 어, 교회에서 구제가 많이 해도 우리가 남대문을 책임질 수 있을까요?
여러분, 정부가 각종 복지 세금을 걷어들여 각종 복지 제도로 그걸 제대로 흘려버릴 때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입어요. 그래서 오늘 바울은 육 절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이 일에 항상 힘쓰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틴 루터는 아, 교회가 하나님의 오른손이라면 정치와 법은, 정치는 하나님의 왼손이라는 겁니다. 물론 우리는 먼저 우선적으로 오른손의 역할을 해야 해요. 그래야지 왼손의 역할이 사회 속에 잘 스며들어요. 이것이 바울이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고 말한 전체적인 맥락이라는 거예요. 이제 그런데 이제 문제는 여기까지는 이해할 수 있어요. 이제 문제는 여기에요. 근데 이, 이 공공의 권세자들이 하나님의 부여받은 은혜는 흘리지 않고 자신의 권력만 탐하여서 가난하고 이 억눌린 연약한 자를 착취하고 억압할 때입니다. 그때도 이 권세자들이 계속 명령한다고 해서 우리가 계속 스위치를 누르고 있어야 하느냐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대답은 no라는 거예요. 명확합니다. 역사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오늘 본문을 잘못 해석하여 잘못된 권력의 시종의 역할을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권세자들에게 복종하라고 하는 가장 큰 전제가 있습니다. 일 절 말씀 보세요. 그 권세는 누구에게? 하나님으로부터 다 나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하신 거예요. 그래서 사 절 그들이, 그들은 하나님의 사역자라는 거예요. 근데 그 사역자들이 받은 명령대로 은혜를 흘려보내지 않고 오히려 남의 것을 빼앗고 자기 성을 쌓는 것에만 관심이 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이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리는 자, 즉 하나, 자는 누구의 명을? 하나님의 명을 거스림이니 거스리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네, 우리가 세상에서 공공의 권세에 순종하지 않아도 우리가 심판당해요. 뭐, 뭐 벌금도 내요. 그러나 그것보다 더 무서운 것이 있어요. 바로 이 세상의 권세자들이 자신이 부여받은 그 목적을 하나님의 뜻대로 쓰임, 쓰지 않을 때, 은혜를 흘려보지, 흘려내지 않을 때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 흐르는 모든 역사를 보십시오. 고대 왕정계 시대부터 지금의 민주주의 시대까지 불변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것이 왕이든 뭐 수상이든 대통령이든 그 권력자의 마음이 백성을 향해 흐르지 않고 자기 권력에 집착하면 결국 다 역사의 죄인이 되어서 심판당합니다. 여러분, 여기 한 명의 예외가 있습니까? 없어요. 그런데 문제가 되는 것은요, 정권이 무너지거나 심지어 나라가 무너지게 되면 누가 더 고통을 당할까요?
하나님의 관심이 어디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나라가 일제 강제 합방, 합병을 당할 때 돈 없고 힘 있는 권력층은 그래도 괜찮았어요. 그런데 힘없는 자녀들은요, 다 일본의 징집으로 끌려가고 위안부로 끌려갔어요. 그들이 무슨 죄예요? 나라가 무너진 죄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모스나 이사야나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 가난한 과부를 착취하고 공의가 아닌 자기 권력에 취해 있는 유대 왕들에게 경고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막상 그 유대 나라가 망해서 바벨론에 끌려갔을 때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눈물을 흘리세요. 누구 때문에? 그 죄 없는 백성들의 고통 때문에. 그래서 이 먼저 이 특별 은혜를 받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이 교회 안뿐이 아니라 이제 세상에서 공공의 영역에서 할 흘려내려야 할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이 땅의 사역자들, 권세자들이 하나님의 공공의 선을 흘려내는 진정한 사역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주고 중보해주고 이사야나 예레미야 같이 때로는 저항하고 때로는 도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 절 말씀이에요. 복종하는데 진노 때문에 할 것이 아니라 양심에 따라 할 것이라. 여러분, 이 특별한 십자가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의 특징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그건 더 이상 자기를 죽였거든요. 성, 자기 성 쌓는 거에 관심이 아니라 흘리는 데에 관심이 있어요. 왜? 이제 나의 시민권은 여기가 아니라 하늘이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누구를 두려워하느냐? 하나님을 두려워해요. 이 말은 세상 권력자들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받은 은혜를 더 낮은 곳으로 흘려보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밀그램의 실행, 실험 같이 권세자들이 명령한다고 해서 양심이 죽지 않는다고요. 그래서 십자가의 은혜를 받고 이 땅의 하늘의 시민으로 하는 자, 시민으로 사는 자들만이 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칠 절, 오늘 말씀의 결론인데요. 칠 절 결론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받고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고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네, 우리가 하나님의 왼손의 역할, 즉 공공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흘려주는 세금 내, 관세 다 내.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어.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해. 권세자를, 이 땅에 너희가 하늘의 시민권으로 살지 권세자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그들도 권세를 하나님께 위임받은 자에 하나님을 두려워해. 그래서 그 하나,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를 이 땅에 낮은 세계 모든 문화계, 정치계, 경제계까지 흘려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십이 장 이십일 절은 이렇게 끝냈, 이렇게 끝냈잖아요. 선으로 악을 이기라. 여러분, 이것이 공공의 영역에도 포함됩니다. 권력 그 자체는 자기 성을 쌓고 타인을 착취하는 이런 관습이 있지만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경험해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룬 자들은 공공의, 공공의 영역에서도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국가는 왜 실패할까요? 여러분, 혹시 이 책을 아세요? 국가는 왜 실패하는가? 이 데런 에스모글루하고 이 엠아이티, 엠아이티 경제학자 교수하고요, 제임스 로빈슨이라는 하버드 정치학과 교수하고 공동 집필한 건데요. 정치인들이요, 나 이 책 읽었다 다, 다 자랑해요. 어, 그리고 뭐 페이스북에 올리고. 어, 여러분, 왜 어떤 국가는 성공하고 어떤 국가는 실패하나, 실패할까요? 학자마다 의견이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민족성, 민족성 때문이라고, 어떤 사람은 지역에 있는 기후나 지역적 어, 위치가 중요하다고 하고, 하다고 하고, 이 빈곤의 종말을 쓴 제프리 삭스 교수는 아, 이 기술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죠. 근데 이 책은 그 모든 원인을 조목조목 반박하면서 그게 아니라 사실 결정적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그 결정적 차이는 국가의 공공제도라는 겁니다. 이 착취적 정치 경제 제도를 사용하는 하는가, 아니면 포용적 정치 경제를 사용하는가, 이것이죠. 여러분, 착취적 제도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국가의 권력이 소수에게 집중되죠. 그리고 소수들은 사리사욕을 취하기 위해서 권력을 남용, 남용하다가 다 같이 몰락하는 거예요. 새로운 기회 창출을 못합니다. 다 악순환이에요. 왜요? 은혜를 낮은 것을 흘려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게 결정적이에요. 반면 성공하는 국가는요, 다양한 사람들을 하나하나 인정해요. 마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지체들처럼. 그리고 그 사람들이 누구나 자신의 은사, 교회 안에서는, 근데 밖에서는 자신의 어떤 달란트를 발휘할 수 있도록 인센티브제나 사유 그 재산권 같은 포용적 정치 경제 제도를 확립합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소외되는 사람이 없고 모든 이에게 기회가 기회를 제공하는 구체적인 포용적 경, 경제 정책을 수행해요. 그 결과 소득은 더 공평하게 분배되고, 그러면 힘을 얻는 사회 계층이 많아지고, 그래서 더 공평한 경쟁의 장이 펼쳐지는 선순환의 이 흐름으로 이어간다는 거예요. 그 선순환의 흐름은, 흐름의 가장 핵심은 이거 하나입니다. 은혜가 흘러가는가. 우리 이 책에서는요, 그 결정적인 예를 우리나라, 우리, 우리, 우리나라, 우리나라를 여러분, 북한과 남한은 뭐 지리적 차이 별로 크지 않습니다. 민족성도 같아요. 기술력도 맨 처음에는 같이 시작했습니다. 근데 왜 남한만 결정적으로 발전했을까요? 이걸 하는 거예요. 포용적 정치 경제 제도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여러분, 이 책이 잘 모르는 분야가 있어요. 이 책이 모르는 원인이 있어요. 여러분, 남한, 북한은요, 물론 남북한 다 어, 어, 기독교를 잘 받아들여 성장했지만 북한은 김일성 우상화 작업으로 기독교를 말살했습니다. 그리고 경제의 흐름을, 기독교의 흐름은요, 자기가 죽어서 자발적으로 헌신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능력이 엄청납니다. 세상을 바꿔요. 그런데 북한은 공권력을 사용해서 억지로 뺏었습니다. 폭력적으로. 그래서 발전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남한의 민주주의가 태동한 것은 우리 역사적으로 보면은 우리 유교가 장려한 소수의 독점적 신비 귀족 제도가 있죠. 근데 이 선교사님들이 와서 이것을 다 타파했어요. 그래서 신문물하고 신교육하고 신의료 기술과 제도를 다 특별히 누구에게, 가난하고 그 소외된 그 유교 계층에서 소외된 사람들에게 집중하여서 더 흘려보냈어요. 그럴 때 어떻게 되냐? 우리 금산교회 같은, 종로교회 같은, 상동교회, 우리 승동교회 같이 양남이나 종놈, 상놈, 상인이나 주인을 가리지 않고 은혜를 흘리는 포용적 사랑이 시대 전반에 흘려온 거예요. 강력하게. 그래서 이것이 칠십 년대 기독교의 독재 시대 때 기독교가 중심으로 이 민주주의를 태동한 결정적인 의식작용을 한 겁니다. 역사적으로. 여러분, 지금 왜 여기는 책이 나오지 않지만 미국이나 구라파가 왜 다른 나라보다 잘 사는 이유가 있어요. 아니, 왜 포용적 정치 기조를 사용했느냐? 우연이 아닙니다. 한꺼번에 된 게 아니에요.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이, 그래서 다양한 사람, 다양하지만 원수까지 은혜의 통로로 흘려본 사람들이 그 은혜의 통로로 흘린 그 능력을 이제 교회뿐만 아니라 사회, 정치, 경제 제도까지 더 낮은 곳을 흘려낼 수 있는 그 영성적 실력이 길러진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이게 의식, 시민 의식이 된 거버린 거예요. 돼버린 거예요.
우리 상동교회는 일본 제국주의에 맞서 이 일반 은혜를 흘리는 가장 앞선 교회가 된 이유도 있습니다. 이유가 있어요. 그건 스크랜턴 선교사님이, 전덕기 목사님이 일반 은혜만 흘린 게 아니에요. 그들 안에는 십자가의 복음이 있었다고요. 그래서 자기 성을 쌓지 않고 독점적 지위를 다 내려놓고 우리 스크랜턴 선교사님 그냥 빈몸으로 떠나가고, 전덕기 목사님 더 가난하고 어려운 자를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우리 교회의 모든 것을 흘려보낸 거예요. 그럴 때, 그럴 때 우리 상동교회를 통해서 이 시대의 정치, 경제 리더들이 배출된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우리 상동교회의 역사성을 회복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학원 사역을 더 열심히 해서 이 공교육 제도를 통해서 더 많은 일반 은혜를 흘리면 될까요? 물론 그것도 중요합니다. 사회 공공정책에 관심을 가지고 참여해야 할까요? 그것도 중요합니다. 예, 열심히 사업하여 더 많은 세금을 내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교회의 본질은 아닙니다. 상동교회가 일반 은혜를 흘리는데 가장 앞장설 수 있었던 것은 역설적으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 교회를 온전히 지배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상 권력자들조차 두려워하지 않고 이 땅의 낮은 곳으로 끊임없이 은혜를 흘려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상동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그 특별하신 십자가의 은혜가 가득 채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 은혜로, 무슨 죄인이잖아요. 저도 그렇고 다 그렇습니다. 자기 그 성을 쌓으려는 이 땅의 관심이 자연스럽게 죽어지고 이 땅에서도 하늘의 영광을 누리는 하늘의 시민권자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이 땅의 권세자들을 두려워하지 않고요. 그럴 때 우리가 전덕기 목사님처럼 이 땅의 정치 지도자들을, 경제 제도를 만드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선한 사역자로 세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 모든 사람들을 품어낼 수 있는 그 포용적 은혜가 우리 상동교회로 통해서 흘러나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꿈꾸는 게 있어요. 그럴 때 우리 자녀들이요, 정말 민족의 리더들이 될 거예요. 우리 자녀들을 통해서 우리 정치계에 하나님의 은혜가 편만하게 될 줄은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을 통해서 우리 경제계에 놀라운 모든 이 땅의 가난한 자들이 일어나게 되는, 우리 우리 나라를 백년대계에 강한 부하게 되는 놀라운 경제학자들이 우리 상동교회를 통해 일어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 상동교회를 통해서 우리 문화계 또 예술계 각종 이 사회 계층에 하나님의 놀라운 포용적 은혜가 흘려 내려가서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그 은혜 안에서 자기의 번영과 가치와 가지의 능력을 꿈꾸고 소통하는 진정한 부강한 나라를 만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